I love you, love you,
Baby, I need
님 좀 조용히 좀 해봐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네네네.
어, 라이브.
얼.
와, 멋있다.
라이브 켰다고 멋있다고 하는 건 뭐야?
솔스 알엔지 아우라 월드컵.
미쳤다.
와, 박수.
와, 멋있다. 와, 박수.
와,
와, 멋있어요, 멋있어요.
찢었다.
테라 오빠 멋있. 아, 죄송합니다.
짝짝.
아, 오프닝 찢었다.
자, 일단은 그 욕, 욕, 님들 욕, 욕할 거예요?
네, 할 건데요.
아이고.
투님만 할 거고요. 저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이야.
아, 네.
정도면 뭐 할만하지 않나?
미트님 한다네요.
네, 네, 네. 알, 알겠습니다.
미트님
오케이, 확인.
편하게.
솔티브 서버 공식 육제
어, 어,
의견이 안 맞는다고 서- 서로에게 맘 상할 발언하지 말기.
아이, 죽일게요.
대신에 약간 장난 장난 개념으로 야이 개가 개까지는 해도 되나요?
헐.
이거 장난 식인데.
미트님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방금 방금
서버
야이 해도 되나요?
어, 어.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아, 잠깐 잠깐. 그, 그 넥, 넥스님 있잖아요.
어.
네.
그 잠깐 내려가 계세요. 그리고 자, 공허랑 길 잃은 영혼.
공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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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허.
아, 테, 태무산 오프레션이냐.
아, 이거는 이거는 공허지.
이유 <laughs> 이유도 좀 말해줘요.
아니 왜 길이야 왜?
오케이. 전 개인적으로 길 잃은 영혼이 제 취향입니다.
미니 오프레션 아니야?
네, 저는 로스트 소울. 예.
저도요. 로스트 소울이 내 취향이야.
저게 이뻐요.
이쁜데?
아니 공허로 해야지. 아니, 공허는 구천분의 일인데.
오, 쉣. 로스트 소울 왜 이렇게 예뻐?
아, 너무 이쁨.
어, 공허가 더 예쁘지 뭔 소리야?
넥스님 취향이 좀 독특한 거 확인했고요. 저는 일단 공허가 낫다고 생각하는 게 좀 더 깐지가 있지 않나.
자, 그럼 공허로 하겠습니다. 그럼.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노잼.
아, 노잼이라니.
아, 써마.
싸움꾼이요.
와, 써마는
어, 써마는 처음 보는데?
써마 멋있죠.
진짜 옛날 그건데.
멋있죠.
레이지 싸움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뭐 의견이 그냥 싸움꾼 나온 것 같아서.
네.
예쁘다.
싸워야죠, 남자는.
예?
크로 크로 이거요.
어
크로마티그.
뭐라고 했죠? 크로마틱.
이건 크로마틱.
저건 드라마틱
이건 누가 봐도 크로마틱
빠른 빠른 진행.
맞아.
같은데.
이건 드라마틱 해야 돼 이거.
빠른 진행.
빠른 진행.
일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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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일반이야 이건 일반이야 진짜.
일반
야, 이건 일반이야 이건 일반이야.
일반 일반 일반
이건 일반이지. 야 이거 벌써부터 이쁜 거 봐라.
각이다, 일반이.
아쿠아마린 아쿠아마린.
왼쪽은 처음 보는데? 이거 뭐예요?
전 이거 언데드 언데드 그 약간 전 단계라고 그 테스트 단계라고
이거 개발자 아우라인데.
아
알려져 약간.
근데 좀 근본이 없는데.
전 아쿠아마린.
아쿠아마린으로?
아쿠아마린 해야지 이거는.
아쿠아마린 해야죠.
아쿠아마린 재료로도 들어갔는데 뭐.
아 이거는
와, 이거는 매치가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건 심포니.
이거는
이건 심포니다.
이건
넥스님 심포니 불러주세요. 넥스님 심포니 불러주세요.
이건 심포니야.
심포니 가사 어떻게 됐죠?
아
아니 아니에요 부르지 마요.
뭔
네, 아주 좋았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펌프랑 삼십.
삼십 삼십.
오케이, 오케이.
이건 삼십이다.
웬 변기? 어 일단 서퍼인 이유 일단 서퍼인 이유 저 잔혹 저 얼굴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보기만 해도 시원하잖아.
싸가지가 없어 보여요. 웃고 있어요.
와, 외모지상주의 미쳤다.
와, 이건 좀 와 이거 외모 가지고 하는 거
논란 좀
와.
와 외모비야 와.
아, 그런 뜻이 아닙니다.
미투 논란 및 사건 사고 와 나락.
그런 뜻이 아닙니다.
미투 나락 미투 나락.
미투님 가시는 거예요?
그런 뜻 아니에요.
미투님의 나락을 방지하기 위해 크루.
아 오케이.
분노라고 좀 생각을.
분노라고 생각하거든요.
화가 난다.
이거는 이게 분노라고?
아니 잠깐 여기 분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왜 분노해요 이게?
화가 나잖아요.
그쵸. 뜨겁잖아요 좀. 활활 타잖아.
뜨겁잖아.
솔직히 옛날에 분노 가열 어?
무엇이냐고요.
크로마틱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 분노 가열이었던 적 없으십니까 다들? 아 저만 그랬던 건가요?
아니, 여러분 분노 렌고쿠 대사 모르십니까? 코코로 모야세 마음을
아 알겠습니다.
아,
자 빨리 glitch 고르죠.
그건 인정이지.
아 제발 제발.
일단 이거 의견이 좀 안 좁혀지니까 그냥 가운데다가 두고 클릭해 볼게요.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건 아니지.
저 폭풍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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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폭풍우요.
아 이게 바람의 나라예요? 나가세요.
아 저도 윈드 쪽으로 살짝.
아니, 토모.
바람이
아, 라브님 시그니처예요?
아이고.
라브님 시그니처예요?
바람인 이유.
절대로 허용할 수 없습니다. 폭풍우 가시죠.
스토머랑 윈드 맞짱 까면 누가 이겨요?
바람이요.
스토머리 이기죠.
바람이요. 바람이 이제 바람이 모여서 폭풍.
바람이 지죠.
바람이 지죠.
그러니까요. 바람이 근본 그 자체인데 지금 바람이 없으면 폭풍도 없어요.
또 같이 있었어요.
바람이 근본 그 자체다.
어쩌라고요. 근본 없음.
어!
아 이게 뭐죠?
나이스.
아이고.
저 잠깐 저 개인적으로 할 말 있습니다.
이거는 Divine Love죠.
저 개인적으로 할 말 있습니다.
네.
저 발렌타인에 고백했는데 차였으므로 은하 선택 바랍니다.
뭔데요?
와 이거는 신성사랑이다.
이건 인정이다.
그거 <laughs>
어깨요.
아, 왼쪽은 욕이 나와요 그냥.
이건 큐피드죠.
그러니까 왼쪽은 심지어 Radiance 때문에 욕이 나오는
디폴트님 지금 스타크- 스타크스크지라고 지금.
왜 스타스코지예요?
아, 이게 왜 이게 왜
스타 버러지.
아 그러면은 고르기 전에 디폴트님의 의견을 한번 듣고 가죠.
예, 왜? 아 이뻐요.
예쁘대.
아 단순히 예쁘다.
예뻐요.
이유가 될 수 없어요.
그냥 예쁘다.
아 이게 예쁘다.
버려요, 버려요 저거.
아이고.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네.
이건 오프레
소스티스.
이거는 너무 이건 다쿠 아닌가 이건.
탄압.
한 사람 누구예요?
다크.
넥스님 탄압하기 전에 조용히 해주세요.
코발트님 오프레션은 좀 아 렉 걸려서.
아 근데 예쁘잖아요. 한 잔에 예쁘잖아 한 잔에.
디폴트님 왜요 왜요? 얘기 얘기를 해보세요. 어 잠깐 선택 잘못했어.
아 나이스.
아이고.
아 이거 이거 일부러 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 잠깐만,
유적 루인즈.
이거는
이건
루인즈죠.
루인즈요.
허리케인 저거 너무 조그만해졌어요 저거.
루인즈요.
오케이 루인즈 루인즈 루인즈. 아
원래라면 인피치드를 골랐겠지만 그 아까
무조건
사랑이요.
어떤 분의 그 러브 스토리를 듣고 나서 갑자기 지금 살짝 고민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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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트님 발렌타인데이에
이거를-
근데- 근데-
고백했다가 차였대잖아요. 이건 사랑해야지.
근데 사랑했지만 못했잖아요 결국.
아이고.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감.
아 위로추로.
그분을 위해서 신성 사랑을 합시다.
네, 위로추.
어.
이거 컨텐츠 변질됐나요? 이거 미투님 패는 건가요?
네.
네.
아 근데
갑자기 샌, 샌드백이 갑자기 샌드백이 돼버린 나에 대하여.
한 고르시하고
아니, 좀, 좀 마...
아 이거 무조건 일반.
야.
아 이건 일반이에요.
아 일반.
일반 이길 게 없어.
일반이죠. 일반.
커먼 못 이겨.
저거 이길 게 없어.
아 이건 신성사랑이요 진짜.
이거 미트님의 그 썰을
아, 뭘 이제 떨어져야 돼.
이거 이거는 가르강티아 해야죠.
이건 사랑이야.
썰을
위로.
아니죠 이거는 divine love죠.
이건 기억해야죠.
네.
아 이건 가, 가르강티아죠.
그날을 기억-
아,
미투님 미투님 미투님의 사랑을 응원합니다.
아
나이스.
위로추.
도금이요,
이건 도금 도금 도금.
오케이 오케이.
돈은 못 참아 돈은.
아 이거 야 이거 결승인데?
결-
아, 아.
common이죠 이건.
근데 일반 저 광기를 보세요.
common이죠.
이거 결승인데?
광기를. 이건 삼공이 이길 수 없어요.
아. 일반 광기 봐 광기.
common은 십조 분의 오조입니다.
오조입니다.
와 진짜 맞는 말.
와 맞는 말.
맞는 말.
테라님 내가 원한 거는 확률 엄청 낮은 결승.
우리 모두 솔스를 좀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므로 건틀렛에 대한 행운이 엄청 높을 거란 말이죠. 그럼 일반이 안 떠요.
그니까요.
맞아요.
일반 그거 얼마나 어려워요.
해요. 일반이 더 뜨기 어렵긴 해요.
일반이 아예 안 뜨죠.
자연적으로
천상 포션 써봐요. 천상 포션 써봐요. 일반이 먼저 뜨나 뭐 이상한 어 저런 저런 오프레션이 먼저 뜨나.
얻기 쉬울수록 그 자체는 더 아름답게 빛나기 나름입니다.
포션이 먼저 근데 이거 일반이야.
무조건 일반.
손등어님 명언.
와.
야,
와 진짜 손등어님 말 듣고 나 진짜 눈물 흘릴 뻔했잖아.
무조건 일반. 와.
명언 와.
와 지렸다 그냥.
감동주의.
야 저거 레전드다.
감동.
도금 가시죠.
음.
도금 도금.
아 이거 신성사랑 봤는데.
이거 사랑.
지금 본인이야, 사랑이야.
아 이거는 신성 아닌가.
이건 도금이요.
사랑인 이유 미투님의 연애사를 기억합시다 우리 다 같이.
싸닥쳐 주세요. 싸닥쳐 주세요.
네, 네.
우리 기억하자고요.
저도 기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가슴 아픈 추억을.
자, 도금 발언 한번 하겠습니다. 자, 도금이 없으면 여러분 천상 포션을 만들 수가 없어요.
네.
그런 건 뭐다? 컨텐츠가 없고
천상 나중에 이제 재료 바뀌었어요.
사랑이
천상보단 러브 스토리긴 해요.
러브 스토리지.
천상보단 러브 스토리긴 해요.
아, 천상
드라마 봅시다 다들 우리.
아니 넥스님 그, 그 드라마 드라마 보자고 하시는데 그 드, 드라마 이미 끝났어요.
심장 박동
거절당했잖아요.
아이고 제작진.
아이고.
안돼.
아, 저, 저 나갈게요.
배드 아이고.
저 나갈게요.
어.
안돼 안돼 가지마 가지마.
No, no.
아니, 미투님 어차피 곧 끝나 곧 끝나.
제 인생도 곧 끝날 것 같은데요.
아, 뭐 그러지?
아, 도금이죠. 테라님, 테라님. 우리 자본주의 세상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에.
미투님 미국 살잖아요.
자, 일 사랑 이 도금 이거 이거 반응해주세요. 너만 다
일,
아니야.
안돼.
응, 아니야.
안돼.
응, 아니야.
사랑 안돼.
응, 아니야.
러브 스토리.
야,
안돼.
이런 소.
안 돼.
야.
안 돼.
어렵다.
일반.
전 일반이요. 일반. 일반.
와, 이 단계 결승전.
결승전 꼬라지.
커먼 대 사랑 싸움이 너무 기대가 되는 거야.
허접하냐고요? 결승전이?
결승전 레전드다.
와 결승전 꼬라지 마.
와, 극강의 밸런스.
와.
아, 이건 일반이죠.
아니 이거 뭐 색깔 대결도 아니고 하얀색 대 노란색도 아니고.
이거는- 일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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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일반.
와. 일반.
와.
야, 다들 박수.
랭킹, 랭킹 한번 보죠.
우리
랭킹 보죠. 랭킹, 랭킹, 랭킹 한번 보죠.
와,
랭킹 보죠.
가자 가자. 랭킹 랭킹.
루미너 루미너 일반한테 발리.
아,
뭐야, 아,
예.
봐봐요 님들 다른 분들 보면은 이렇게 멋지고 한데 왜?
아 다른 사람들이 마달못인 거예요.
리얼.
일반 몇 등이야?
왜 소버린이 팔 등이죠? 왜 소버린이 팔 등이죠?
몇 등이네? 아니 아니잖아.
<laughs> 일반- 일반이 사도 베일보다 높은 게 왜 이렇게 웃기지?
이거 우승 비율 봐야 돼.
대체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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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그 우승 비율을 봐야 돼요. 우승 비율 일 퍼센트인데?
일 퍼센트.
대체 왜?
아, 잠깐 잠깐 잠깐. 랭-
아, 왜 소버린이 팔 등이지?
일반이
아, 왜 소버린이 팔 등이지?
대천사 왜 일 등이에요?
와 일 퍼센트를 일 퍼센트에 여기 저희가 선택한.
재채기 한번 하면 죽는데.
와 그러면은 저 일 퍼센트보다 낮은 아우라는 그 일반보다도 못한 아우라다 그 소리.
어.
어 여기 여기 있다.
네.
꼴등은 뭘까? 꼴등. 맨 꼴등 한번 볼까요?
아 잉크.
와.
아, 잉크 나쁘지 않은데.
와, 우승
잉크 승률 십구 퍼센트네. 와.
어 미토님의 사랑은 우승 비율이 영 점 일일.
아 지금 고백 성공 확률이 지금 저거라는 거죠?
마치 미투님의 맞는 것 같기도 해요.
미투님 팬은
와 미투님 고백 천 번 하면 사귈 수 있어요.
네.
와, 백 번. 와, 열 번 찍어 넘어가는 나무 없다.
아니, 당신이 제일 나빠.
와.
당신이 제일 나빠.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더니 천 번 찍어야 넘어가는 거였거든요.
아니,
솔직히 천 번 찍어도 안 넘어갈 것 같긴 해요.
헐.
아이고.
아이고.
너무해.
근데 솔직히 그 정도면 귀찮아서 받을 것 같긴 해요.
천 번 했으면 받아야지.